안녕하세요. 이번 스쿼드는 첼시 이백억, 오백억, 천삼백억 스쿼드입니다. 먼저 이백억부터 볼게요. 사이삼일 포메에 덕배와 세바를 맥 오카 쓰기를 원하시고 은카팀을 쓰길 원하셔요. 지공 위주로 게임하시고요. 스쿼드는 이렇습니다. All 은카를 원하실 경우 이런 식의 스쿼드 구성이 좋아 보여요. 램파드가 느려서 에시앙으로 커버해주는 느낌이고요. 만약 all 은카 스쿼드를 포기하신다면 이런 느낌으로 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조콜이 첼시 윙어 라인 중에 top이잖아요. 스쿼드에서 에시앙, 발락, 굴리트는 취향에 따라 갈리는 거니까 이 스쿼드 참고하셔서 수정해서 쓰세요. 이제 오백억 스쿼드를 볼게요. 맥세바 은카스는 오백억 첼시 스쿼드입니다. 폼에는 사이삼일이고 침투를 좋아하셔요. 스쿼드는 이렇습니다. 이거 첼시 기간 한정 케미 받고요. 스쿼드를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면 게임하시는 스타일과 맞을 듯해요. 나중에 비피가 모이시면 크리스텐센 말랑사르 금카를 구입한 후 다른 곳에 급여를 투자하는 것도 좋은 방법 같고요. 말랑사르 금카 스탯을 보면 급성비 선수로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키가 좀 작지만 점프가 높고 속가도 준수하고 건장 체형에 민벨도 큰 하자 없어요. 만약 천삼백억, 만약 천삼백억으로 스쿼드를 구성한다면 이런 식의 스쿼드를 구성할 듯해요. 토레스가 이번에 확실히 잘 나와서 첼시에서는 날먹했지만 게임에서는 추천합니다. 준비한 영상이 여기까지예요. 게임 재밌게 하세요.